자, 이어서 가봅시다. 세 번째. <clears throat> 마콩님 어서오세요. 얘는 얼마나 셀까? 팔십구 퍼센트 회피. 옥선런처 이형. 페인님 어서오세요. 미스. 오, 회피했네. 로미나 공주. 레벨이 아직도 이십일이야. 아, 일단 얘를 잡아야 되는데 이제 얘만 잡으면 돼요. 얘만. 얘만 잡으면은 모든 일이 다 끝납니다. 일단 얘를 잡기 전에 탄력을 충분히 써도, 써주도록 합시다. 탄력 누가 갖고 있어? 로미나 공주만 가지고 있네요. 이게 에스피 회복하는 거 좋아. 탄력. <clears throat> 탄력. 아, 그리고 무침 앰플제라는 걸 쓰면은 에스피가 찹니다. 탄력. 백십까지 떨어졌네. 정신검색. 헌신. 아이나. 음, 축복을 <laughs> 포기해야 되겠네. 융소년님 어서오세요. 네, 오늘은 새벽까지 방송을 하는 게 맞습니다. 아, 얘 헌신 쓰려면은 그거를 포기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 수리비 얼마야? 사천 원이네. 얘 잡으면 이천 원 주겠네. 자, 탄력은 포기합시다. 아니, 탄력이 아니라 반대지. 헌신 그냥 사, 삼십이 세 번 써줄 수 있고, 삼십, 에스피 삼십 두 번, 헌신 두 번. 스눕님 어서오세요. 헌신. <clears throat> 어차피 돈도 얼마, 얼마 안 주니까. 다시 한번 탄력. 음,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새벽 네 시까지 그때 했었죠. 주무세요. 억지로 보지 말고. 오, 하이퍼바주카 닿는다. 야, 쩌는데? 영 퍼센트. 아니야, 이건 그거야. 그, 배, 아, 뭐지, 저거, 저거 뭐라고 해야 되지?
누가 때려야 될까? 히라메키 있는 애가 때려야 될 건데. 음, 쇼, 쇼. 어, 빌바인. 그래, 니가. <clears throat> 네, 예지 능력이 히라메키가 걸리는 거예요. 제일 약한 걸로. 아, 잠깐만. 히, 그, 얘 예지 능력 때문에 한 번은 안 맞으니까 넘어갑시다, 그냥. 토드는 한 대 쳐맞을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히라메키 있는 애가 가야 돼요. 어, 기력 백. 정확히 백. 초기 상태. 원호 공격 오, 원호 방어 오. 야, 레벨 사십육. 쩌는데? 일단 뭐부터 갈까? 일단 명중률을 한번 봐야겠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야, 얘 체력이 몇이지? 유령 자객님 어서오세요. 미리 체력을 확인을 해봅시다. 보스들에게도 자비 없는 뉴타입. 음, 아, 엑셀렌을 잡으면 솔라세일? 엑셀렌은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퇴각하는데 에이치피가 삼만 삼천이므로 만 육천오백을 깎아야 한다. 음, 그렇군. 삼만 삼천이래요. 체력이. 일단 때립시다. <clears throat> 삼만 삼천인데 절반. 오십 퍼센트 되면 퇴각합니다.
当たれ
맞아라! 박돌림 어서오세요. 칠천육백.
大丈夫。
삼천. 다이조부 괜찮아. 만 정도 뜨네요.
お釣り。
오쓰리? 오쓰리! 덤! 딜리케이트님, 톤양님, 치세장님 어서오세요.
あくまでも邪魔をするつもりか。
어디까지, 어, 방해를 할 셈인가? 스피겔님 어서오세요. 어디 보자. 이거 체력을 좀 맞춰야 되는데.
단일 공격으로 가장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걸 찾아야 돼. <clears throat> 일단 통솔은 얘가 갖고 있어. 그리고 하이퍼바주카는 사천사백, 그레이트 부스터는 사천구백! 열혈에다가 필중 걸고 갈기면, 오, 샤인스파크? 아, 샤인스파크는 통솔이 없기 때문에 안 돼요. 통솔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통솔 필수. 사천이백밖에 안 돼요. 그레이트 부스터에다가, 아, 잠깐만, 원호로는 사천육백오십 웨이브라이더 돌격. 어, 웨이, 웨이브라이더 돌격이 제일 세다. 하야토, 하야토도 통솔 없어요. 아, 코 간지러. 기합. 어, 얘 기합 있다. 기합 쓰자. 보조 팝콘님 어서오세요. 자, 이제 웨이브라이더 돌격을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사천육백짜리. 좋아, 이걸로 가야 돼. 최대한 체력을 맞춰놓고. 좋아, 세팅은 완료되었습니다. 얘가 그레이트 부스터, 얘가 웨이브라이더 돌격 해가지고 여기 얘를 막타를 날려줘야 되는데, 음, <clears throat> 토드로 미세 조정? 아, 토드로는 힘들 것 같아요. 세이브했지? 그러면 게타빔으로 한번 조정해볼까? 이거 돈 받는 걸로 좀 토드 좀 조정해줘야겠다. 간다! 게타빔! 좋아, 오천.
大胆。
다이탄. 다이탄?
許さない。
유루사나이. 용서하지 않아. 얘 체력 딱 절반 남은 것 같은데? 오픈 게이트! 피그르릉님 어서오세요. 쿄스케. 아, 튄다! 이럴수가. 잠깐만.
<clears throat> 성전사 합책이라. 성전사 합책이라 한번 시도를 해볼까? 근데 피병기가 아니라서 다음 턴을 노려야 합니다. 이번 턴에는 안됩니다. 아, 이거 여기서 하자. 성전사 합책이 빌바인이 어딨니? 아, 빌바인 여기 있네. 삼천삼백오십, 삼천삼백칠십오. 대기값이다. 음. <clears throat> 추천이 안 된다고요? 아, 그렇군요. 어, 황별 티비 티비님 어서오세요. 자, 겟타 토마호크로 가봅시다. 사면 머신캐논. <clears throat>
これでどうだ。
이거 어떠냐?
ダブルトマホーク。
더블 토마호크!
聞いてない。
기때나이 통하지 않는다.
お釣り。
덤이다. 오!
この程度のダメージ。
이 정도의 데미지쯤. 아, 얘 공격력은 허접하네요. 공격력 방어력은 허접한데 체력만 졸라 높은 거네. 변형. 물장갑 겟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엘샹크, 알트아이젠, 지쓰리 건담. 엘샹크, 지쓰리 건담. 어딨지? 지쓰리 건담? 아, 여기구나. <clears throat> 내성적 남자님, 관장, 콩장, 좌장님, 원님, 어서오세요. 자, 의문, 의문의님 어서오세요. 미세 조정을 해볼까? 아니야, 됐어. <clears throat> 다음 턴 갑시다. 원호 방어, 료, 회피.
대갈맵이 좋은 것 같아요. 그거는 top view라고 하죠. 절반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 체력이 절반 정도인 걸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아, 맞다. 얘가 쓸 수 있나? 한 칸짜리구나. <clears throat> 구경만 한번 해봅시다. 울집 복실이님 어서오세요. Twin Aura Attack. 구경만 한번 해봅시다. 바이스톤님 어서오세요. 이것도 그거네. 전용 부금. 합체 공격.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うかつな。
そんなにやられたいのかよ。
서툴긴.
なら望み通りにしてやるぜ。
그렇게 당하고 싶은가?
落ちろ。
그렇다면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떨어져! 이거네. 이게 Twin Aura Attack, Attack이네. 오, 야! 데미지는 나쁘지 않은데? 키크. 단바인하고 빌바인이라 떨어져. 네, 멋있네요.
狙いが甘いぜ。
조준이 서툴러! 최종 병기 버섯님 어서오세요. 빠르게 리셋. <clears throat> 예, 레벨, 레벨도 그렇고, 레벨하고 그 개조만 좀 되면은 어느 정도 쓸 수는 있을 정도. 그 정도. 자, 이제 볼 건 다 봤으니까 넌 이제 볼장 다 봤어. 열혈. 정신검색, 격려. 누가 갖고 있지? 참이 갖고 있네요. 격려 칠십. 이쪽으로 보내줍시다. 노력. 축복 따위는 쓸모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돈 줘봐야 이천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노력, 열혈. 사 차에선 서바인보다 주하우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좋아, 노력과 열혈. 그레이트 부스터! 아니, <laughs> 육십이 퍼센트. 필중을 걸어줍시다.
그레이트 부스터 웨이브라이더 어택. 좋아, 이걸로 가능할지. <clears throat> 아, 사 차에서 즈와우스의 마벨을 태우셨어요. 전 원래 마벨을 안 썼어요. 원래 전 오라배틀러 중에 마벨은 잘 안 씁니다. 그레이트 부스터 웨이브라이더 어택 갑시다. Go go! Go go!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야, 이러지마. 이 주, 중요한 순간에.
こちら哲也だ。グレートブースターを射出しなければやられなかったのに。
동시공격.
装着完了。
장착 완료.
グレートブースター。
먹어라 그레이트 부스터. 사천칠백, 오천. 우와! <laughs>
私は。
우와, 만 삼천. <laughs> 우와, 만 삼천 처음 봐. 와. 야, 내, 와. 야, 내가 제일 데미지 많이 나온 게 만천 봤는데, 와. 야, 큰형님보다 대박이네. 야. 다이탄 쓰리에, 와. 와, 다이탄 쓰리 그 썬어택보다 더 세. 와. 야, 경험치 쩐다. 와. 엑셀렌. 앗. 굉장한 스피드로 날아갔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저 속도, 이전의 바이스리터와는, 어, 다르군. <clears throat> 어, 어쨌든 무사했던 건가, 그녀는? 아, 나의 이름은 알고 있었던 모양이다. 하지만 어째서? <clears throat> 면목 없습니다, 사오토메 박사. 어, 연구소가 이렇게 되어버리다니. 아니, 연구소가, 어, 연구원이 모두 무사했던 것만이라도 불행 중 다행이다. <clears throat> 하지만 게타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박사? 음, 자세히 조사해보기 전까진 모른다. 어, 녀석이 침입했을 때 게타로와, 어, 굉장한 공명이 있었다. <clears throat> 로의 폭주는, 어, 막았지만 아무, 어, 어떻게 말할 수가 없구나. 음, 녀석들의 목적은 역시 게타로였던 건가? 뼈 같은 게타라던가 식물 같은 <laughs> 게타가 만들어지는 건가? 어, 하지만 어떻게 해서든 실험은 난이시테모. 아, 하지만 아무래도 실험은 실패해버렸다.
한번 불안정해진 게타로로는 <clears throat> 위험이 너무 커서 사용할 수 없다. 유감입니다. 아니, 론드벨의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아니, 도움이 되지 못한 모양이군요. 게타로의 실험을. 음, 생명보다는 덜하다. 어, 살아있다면 언제 다음 기회라는 게 있다. 그렇다고 해도 바이스리터. 이상한 느낌이군. 아, 무슨 일 있었나? 쿄스케군, 그녀는 <clears throat> 아무 말도 하지 않았나? 아니. 쿄스케군, 어, 어, 모두에게 상담을 해보는 게 어때? 화, 무리해서, 어, 그렇게 말할, 그렇게 말하지 마. 어, 말하고 싶지 않은 일도 얼마든지 있으니까. 아마도 이번의 전투는 엑셀렌과 우리들을 히키아와세르 타메니 시크마레타모노 어, 끌어들이기 위해 만들어진 것. <clears throat> 어째서 그런지를. 콕핏에 타고 있던 것은 확실히 카노조단다나 그녀였지. 어... 모습을 보진 못했지만 틀림없습니다. 어쨌든 무사해서 다행이잖아. 그래. 살아있다면 반드시 구출할 찬스가 올 거야. 그렇군요. 지금은 엑셀렌시의 무사를 어, 빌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들의 목적을 어, 하타시테 이크코토시카 데킹요다. 어, 우리들의 목적을 달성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 <clears throat> 그 녀석은 또 내 앞에 나타날 것이다. 그때는 오, 드디어! 자, 이제 명중률 십짜리를 일단 꺼냅시다. 명중률 십을 일단은 이십짜리가 좋지만 이제부터 명중률로 가야 해. 이걸 누구한테 줄 것이냐. 쿄스케에게 일단 달아줍시다. 크리티컬이냐. 원호 방어를 뺄까? 원호 방어를 뺄까? 크리티컬을 뺄까? 갑자기 고민된다. 얘가 원호 방어가 어울리긴 한데 장갑이 좋아서. 네, 솔직히 크리티컬을 뭐 원호 공격은 필요하죠. 얘가 나중에 뭐, 뭐 여러가지 그거에서 그냥 크리티컬을 뺍시다. Repair Kit S Solar Sail. 보조 팝콘님 어서오세요. 좋았어. 어우, 제, 제 이름이 뭐지? 바이캄프네. 자, 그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